자, 그러면요, 대표님과 오늘 함께 만나볼 그 첫 번째 부동산, 지금부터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채영애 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첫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해드리는 방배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칠 호선 내방역인데요. 도보로 약 오 분이면 도달 가능한 역세권 주택입니다. 또한 서울 고속버스터미널과 서울 남부터미널이 가까이 있어 시외로의 우수한 교통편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방배동 인근의 인프라 또한 풍부한데요. 서쪽으로는 금융 아이티 산업의 중심지인 여의도가 인접해 있고, 동남쪽으로는 법조타운과 관공서 등이 위치해 주요 업무지구로의 이동이 용이한 직주근접 지역으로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주거지입니다. 자, 그런데 대표님, 이 방배동의 녹지 환경도 우수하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 방배동에는 강남권에 자리한, 자리를 차지한 방배동이지만 아, 도심에서 갖추기 힘든 아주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책을 즐길 수도 있고 또 서리풀 공원과 우면산, 여기에 또 매봉재산 등 수려한 경관들로 자랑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는 방배동입니다.
방배동의 미래 가치를 더해줄 개발 호재 소식도 전해져 오는데요. 바로 방배동 재건축 사업입니다. 강남권 재건축 추진구역 열두 곳 중 바로 이곳 방배동의 열기가 가장 뜨거운 곳으로 나타나는데요. 이 지역 대표 재건축 단지인 방배 오 구역은 최근 철거를 완료하고 착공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방배동 일대의 정비사업의 추진으로 방배동의 미래 가치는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수한 생활 인프라와 더불어 자연이 숨쉬고 있는 서초구 방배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자, 이번에 서초구부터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방문할 곳은요, 서초구 방배동 일대입니다. 어, 칠 호선 내방역 인근으로 보시면 될 텐데 이 주택은 또 어떤 곳인지 개요부터 먼저 챙겨보도록 하죠. 자, 개요 정보부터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아, 서초구는 수요 대비 상당히 공급이 부족한 지역입니다. 이래서 지금 향후에 주택시장의 변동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 그런 아, 서초구 내방동, 방배동인데요. 아, 칠 호선 내방역에서 지금 현재 도보로 한 오 분입니다. 아, 전용 면적은 이십팔 점 사일에 투룸으로 갖춰져 있는데 실상 면적이 사십사 점 사오고요.
층수는 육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투룸이고 거실, 화장실. 여기서 풀옵션인데 이곳의 풀옵션은 거의, 어, 에어컨이 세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준공은 이천이십일 년도 금년도 칠월 달에 준공 예정이고요. 어, 마-, 매매가는 오억 육천오백입니다.
네, 그러면 건물 특징도 좀 살펴볼까요?
음, 건물은 지금 현재 내방역에서 도보로 오 분 정도에 있는데 오 구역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수요 또 이렇게 진입하기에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보고요. 아, 요즘에는 거의 그 풀옵션이라는 그런 부분, 또 이제 거실에 대한 부분, 아, 안방, 건너방에 대한 부분들을 놓고 보자면 상당히 용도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지금 현재 에어컨 세 대가 설치가 되었다라 그랬는데 거실, 안방, 건너방 이렇게 세 개가 갖춰져 있어서 굉장히, 아, 융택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이고 내부입니다. 아, 이곳에서 완벽한 풀옵션이라고 보면 여기서 또 화장실에 대한 부분, 비데라든가 또 공기청정기라든가 이런 부분까지 다 갖춰져 있고, 이곳에서 또 세탁기, 또 건조기 이렇게 모든 게 갖춰져 있어서 몸만 들어가면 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네, 서초구 방배동에 들어오는 신축 건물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요, 투룸 주택인데, 와, 여기는 이제 한여름이 될 텐데 여름을 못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무늬만 그냥 풀옵션 이런 게 아니고요, 에어컨도 지금 세 대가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거기다가 뭐 세탁기, 건조대 모든 것들이 옵션들 완벽하게 갖춰진다고 하니까 진짜 말 그대로 몸만 들어가면 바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다가 입지 여건도 정말 훌륭하고요. 앞으로 기대할 만한 개발의 계획들도 많이 있다고 하거든요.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 호재는 어떤가요?
네, 입지는 칠 호선 내방역에서 지금 도보로 한 오 분 정도입니다. 이 칠 호선은 지금 현재 강남권 또 내지는 칠 호선이 저기 그 인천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노선이면서 이 호선도 바로 곁에 방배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호선을 이용할 경우에 도보로 육 분 정도면 가능하고, 또 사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모두, 어, 전철은 다 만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이곳에서 우리가 그 자동차를 이용한다라고 해도, 어, 사통팔달이죠. 어, 강남에 가는데도 거의 한 십 분이면 가능하고, 여기에서 이수역이나 또 내지는 사당까지 가는데 오 분이면 다 할 수 있고, 여의도 또 시내 중심 가는데도 이십 분이면 다 할 수 있어서 교통편의 입지 조건은 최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강남 서초구 내방동 방배동이라고, 내방역 방배동이라고 하면, 아, 팔 학군으로서 학군이 이미 다 갖춰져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있어서 여기에는 도보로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갖춰져 있고요.
어, 지금 현재 방배동이라고 하면 쾌적한 녹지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강변에 가서 우리가 한강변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서리풀 공원은 바로 곁에 있고 매봉재산도 도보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낙성대공원이나 까치산공원이나 국립현충원까지도 아, 굉장히 그 밀집되어 있는 곳이어서 요 환경에 대한 부분 푸르게 우리가 아, 지낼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음, 내방역이라고 하면 서리풀 터널 때문에 너무도 많이 변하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서리풀 터널은 이천십구 년도 사월 달에 개통됨으로 인해서 주변이 많이 활성화가 되고 또 지구 단위로 인해서 상향이 되면서 건물이 새롭게 들어오고 또 역세권으로 인해서도 많은 종상향이 돼서 건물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만 이곳에 내방역 쪽으로 해서 주변을 본다라고 하면 지구 단위가 이미 갖춰져 있습니다. 또 여기 그 내방 그 서리풀 터널로 인해서 여기 장제 터널이란 그 장제 정비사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정보사가 지금 들어올 계획이거든요. 이 대, 정보사라고 이 부분은 삼성역에서부터 지금 현재 우리가 서초역까지 봤었을 때 논스톱으로 자동차라면 십 분이면 가능하고 전철이면 가능한데 이 서리풀 터널에 보면 아, 지금 현재 아, 미래형 지금 현재 친환경 업무 복합 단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축구장으로 놓고 본다면 거의, 어, 이만 팔천 명, 이만 팔천 평 정도의 이곳에 미래 산업이 들어오고 오피스가 들어오면서 이곳에서 지금 현재 일자리 창출이 돼서 어마어마한 인구가 많이 들어올 예정이어서 방배동 서리풀 터널 근처에 내방역이나 방배동 쪽에는 굉장히 수요가 많이 필요한 그런 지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지금 현재 방배동의 재건축이 지금 현재 한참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 구역과 육 구역은 지금 펜스를 치고 한참 공사 중에 있으면서 십사 구역이라든가 십삼 구역, 십오 구역, 칠 구역도 지금 방배동 서리풀 터널이 되면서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그런 부분 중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다세대는 십오 구역 바로 곁에 있기 때문에 아, 정비가 되면서 굉장히 깨끗하고 앞으로의 여기도 지금 현재 십사 구역과 같이 합쳐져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서 미래 가치는 충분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정보사의 부지 업무 복합단지 개발 예정으로 인해서 상당히 많이 지금 현재 변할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지금 현재 그 방배동에는 지금 현재, 어, 흑석이라든가 상도동의 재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아, 호재가 있죠. 사당역 쪽에 지금 현재 보면 복합 환승 업무 지구가 들어갈 계획입니다.
복합환승 업무지구가 지금 현재 들어간다라고 그랬었을 때 사당 쪽에 지하 구 층에서부터 지상 십, 지상 이십육 층까지죠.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복합 업무 단지가 들어가는데 지하 쪽에 사당역 쪽에는 자동차의 지금 현재 교통 체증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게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복합 환승 업무가 지하 구 층에서부터 올라간다라면 지상에는, 지상에는 이게 오피스가 들어가고 지하에는 모든 지금 현재 교통체증이라든가 전철이라든가 지티엑스라든가 또 내지는 이곳에 지금 케이티, 아니, 이곳에 지금 현재 경전철이라든가 이 호선, 어, 칠 호선 모두 다, 어, 이곳에 그 지나갈 수 있게끔, 어, 여기가 개발이 예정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많은 변신이 되면서, 어, 서초에서부터 사당역까지는 새로운, 새로운 도시가 펼쳐질 거라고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서부선에 지금 현재 신림선, 난곡선 세 개의 경전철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은평구에서부터 서울대까지 지금 진행이 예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서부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세 개의 노선이 개통 예정에 있기 때문에 교통망에 대한 부분은 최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살펴드리는 곳은요, 일단 칠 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보시면 뭐 학군도 워낙에 좋고요, 공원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살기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는 곳, 입지 여건 참 훌륭한 곳인데 여기에다가 개발 호재들이 참 대단했습니다. 뭐 재건축, 재개발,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런 호재들 있죠. 다 좀 기다리고 있으면서도 여기에 교통 호재까지 정말 다양한 호재들이 현재 진행형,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더 많이 진행이 되겠죠. 자, 이런 기대감을 갖게 되는 곳인데, 아, 그러면 서초구 방배동의 이 다세대 주택, 어, 그 가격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 전략도 한번 챙겨보도록 할게요. 자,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 아, 방배동 다세대 주택은 지금 현재 상당히 아파트도 우리가 삼십억까지 치솟고 갔었습니다만 이 다세대에 대한 부분도 십억 이상까지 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투룸입니다. 예상 매매가는 오억 육천오백이고요. 임대가가 사억 팔천오백이어서 실투자 금액은 팔천만 원이면 되시겠습니다.